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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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겠네, 이러면 되겠네. 오늘 빛내림을 받았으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아프지 말고 건강합시다. 무조건 달리기를 해야 돼. 왜? 몸 푸는데 달리기가 좋으니까. 물도 이제 밟아가면서. 힘들어 힘들어. 수영보다 달리기 더 힘들어. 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힘들어서 못하겠어. 네. 달리기 너무 힘들어. 어때요? 울렁울렁합니다. 뱀처럼 움직이네. 약간 흔들, 흔들다리 같다. 우! 바나나보트 타러 가자. 요건 이제 나중에 제트스키 연결해가지고 앉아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제 바다 수영의 끝판왕은 이제 다이빙이지. 바다로 다이빙. 물이 깊고 돌멩이가 없으면은 뭐 안전하게 배치기 하면 됩니다. 오, 오, 오. 점프 안 하고. 발. 그렇죠. 앞으로 좀 더 내밀고 다리를. 예. 양손 딱 벌리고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물 안 먹을래.
그러세요. 차갑죠? 할만하죠? 네.
좋아요.
괜찮아요.
갑니다.
네. 눈만 보고, 눈만, 눈만. 자, 많이 나와, 많이 나와. 저. 떨어가는데요? 간다.
안녕. 쭉. 자, 머리 더 숙이고, 쭉. 그렇죠, 그렇죠. 아, 엎드려서 간다. 좋아요. 머리 숙이면 훨씬 낫다. 잘한다. 야, 오늘 페이스 좋아. 오, 좋아요. 오, 헤드업 좋다. 잘 따라간다. 진하로 오세요, 진하로. 배도 보이고. 아저씨, 주무세요. <laughs> 네.
천국. 바다 불침대.
물침대. 바다 물침대.
바다 불침대.
우리 오늘 바나나보트 탈 거예요. 짜잔. 팡팡? 민스코 팡팡 탈 거예요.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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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보이잖아, 보이. 다시 달려, 달려, 달려. 안 돼. 내가 발차기로 끌고 가야 되겠다. 어. 이야. 부이 잡고. 그렇죠. 점프! 좋다. <laughs> 영현씨, 오늘. 오, 영현씨 오늘 달려, 달려. <laughs> 야, 잘했어, 잘했어.
기분은 좋습니다.
네, 아우, 잘했어. 아니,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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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럼프, 아.
잊어버리면 안 되죠.
아, 네, 이거, 잠깐만. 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해. 수영복 당겨, 수영복.
수영 다이빙 안 돼.
<laughs>
아까 진짜 웃겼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세요.
진하로 오세요, 진하로, 진하로.
물 만난 물고기 저기. <laughs>
<laughs> 너무 요즘은 저 다리, 다리가 다 있는데.
처음 봤는데, 그치? 아깝다. 거기 김정호가 붙어있는데. 아니에요, 용왕님께.
아, 이게 용왕기 딱 조공도 보내고 해야 돼요.
용왕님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래, 그래. 안전하게 해달라고.
어, 사수할 수 있도록.
네. 허리가 벗을 시간이에요.
어, 벗을 시간. 어, 비싸요. 그냥 다 했어요.
어때요, 이? 계속 나와요, 계속.
와, 짱이다.
좋죠? 진하로 오세요, 진하로. 아, 물 너무 잘 나와. 좋아, 좋아.
아, 너무 힘을 빼는 것 같은데.
어, 달려, 달려, 달려. 아우.
어, 뒤집어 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근데 출발 안 해.
안 뒤집어지나, 이거.
한 주씩 끌어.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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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점프, 점프!
우와, 물 진짜. 점프, 점프.
점프! 우와! 나도 해보고 싶다.